음식물 처리기를 알아보실 때에는 첫째, 제품의 성능과 품질이 보장되는지 여부, 브랜드의 회사 연혁이 얼마나 되었는지, 또는 제품의 제조 공급이 얼마나 되었는지 정품을 보셔야 합니다. 음식물 분쇄, 처리, 기능 시중에 200에서 300여 가지가 유통되고 있다고 보셔도 됩니다. 둘째, 소비자 가격이 적정한지 타 제품의 가격 비교를 보고 선택 구매하셔서 사용하시기를 권장드립니다. 셋째, 아주 중요합니다. 애프터 서비스가 잘 되는지, 또 제품의 성능이나 품질이 보장되어 있는지 반드시 확인하셔야 됩니다. 온라인에서 블로그나 카페 등에서 사용후기 글을 보고 우와 이런 게 있었어? 댓글 많이 달리고 좋아요, 좋아요 많은 것을 보고 실제인형 믿으시면 아니 되입니다. 음식물분쇄기 키워드에서 순위권에 있는 글들은 작업글일 수도 있습니다. 옥석을 가리시는 현명한 소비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미국이나 캐나다, 호주 등 외국에서 생활을 하다 오신 분들은 미국 애너하임, AMI, 웨이스트메이드, 디스포저를 꼭 찾습니다.